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욥기 1장 20절부터 22절까지 말씀입니다. 욥이 일어나 겉옷을 찢고 털을 밀고 땅에 엎드려 예배하며 이르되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왔은즉 또한 알몸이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이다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지 아니하니라. 아멘. 우리 11월 마지막 주일 우리 감사력 마지막 시리즈인데요. 당연한 것은 없습니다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사실 우리가 어려움이나 당혹스러움을 느끼는 순간이 있죠. 사실 늘 감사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할 때가 있는데요. 그때는 내 예상과는 좀 다르게 일이 진행될 때 그런 것 같습니다. 즉 당연히 있어야 될 건강이 사라질 때, 당연히 존재하고 있는 내 재산이 갑자기 없어질 때, 당연히 있을 거라고 예상했던 일들이 그렇지 않을 때 우리는 감사보다는 그 순간에 원인을 찾거나 아니면 불평 불만할 가능성이 훨씬 높은 거죠. 지난 월요일 저는 부산에 있는 한 교회에 초청을 받고 부흥 집회를 인도하러 내려갔습니다. 사실 제가 그렇게 며칠 동안 개교회 집회를 인도하는 경우가 많지는 않기 때문에 저도 정말 그 교회를 위해서 제가 지난주 광고 때 잠깐 말씀드렸는데요. 100년 넘는 역사를 자랑하는 영남 지역의 모교회이고요. 또 한 20여 년 전에는 경상남북도를 다 합해서 우리 교단에선 가장 규모가 큰 교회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최근에 어려움을 당하고 담임 목사님이 사임하고 새로운 목사님이 오시면서 어떻게든 이제 회복을 해야 되는 입장의 교회이기 때문에 저는 그 교회를 좀 위로하는 시간, 또 교인들에게는 새로운 어떤 복음의 동기부여를 할 수 있는 이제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으로 저도 기도로 준비하고 이제 출발할 때 워낙 먼 길이니까요. 아침에 일찍 원고도 준비하고 또 와이셔츠도 새 거 하고 넥타이도 여러 가지 하고 구두도 준비해서 했어요. 또 3일간의 집회이기 때문에 같은 양복을 입는 것보다는 조금 변화를 주는 게 좋겠다 싶어서 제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 제일 좋은 양복 두 벌을 이렇게 딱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출발을 했는데요. 김천 휴게소를 갔어요. 이제 주유를 하기 위해서 갔는데 김천 휴게소에서 주유를 하면서 이제 가서 내가 요렇게 요렇게 진행을 해야지라고 생각을 하는데 주유기를 붙잡고 있다가 뒷골이 뭐가 쎄한 거예요. 그럴 때 있죠. 그래서 다시 한번 딱 보니까 트렁크에도 없고 뒷좌석에도 없고 양복이 없는 거예요.
제가 이제 마지막에 실어, 왜냐하면 양복은 이제 접어서 놔야 되니까 이제 구겨질까봐 제가 마지막에 실어야지 하고는 아주 거실에다가 잘 펴놓고 그냥 그것만 두고 이제 온 겁니다. 이걸 어떻게 하나. 시간을 보니까 2시간이 남았는데 아직 갈 길도 멀고 더더군다나 부산에 뭐 아는 가보긴 했지만 여러분 누가 부산 관광 가서 양복을 사 입겠어요? 어디서 파는지도 모르고 특히 부산길이 복잡하기 때문에 주차도 상당히 불편하죠. 그래서 검색을 잠깐 했더니 이제 교회 근처에 주차하기 쉬운 큰 대형 백화점이 이제 나온 거예요. 그래서 거기까지는 시간이 한참 걸리는데 어쨌든 그래도 뭐 청바지 바람에 올라갈 수는 없으니까 또 뭐 누구한테 빌려 입기도 좀 그런 것 같아서 갔습니다. 가가지고 어떤 6층에 있는 그 남성복 코너에 뛰어 올라가가지고 제 인생에 가장 짧은 시간은 5분도 안 걸린 것 같아요. 뭐 입어보지도 않고 샀습니다. 그냥 적어주세요. 앞에 있는 거 적어주세요. 값도 안 물어보고 적어주세요 하고 바지 길이만 대고 이제 잘라가지고 한다고 해서 그런 옷이 바로 이 옷입니다. 그래서 참 제가 상당히 당황했죠. 그리고 이 부흥 집회가 집회는 고사하고 뭐 하여튼 저는 어쨌든 새 양복 하나 입었으니까 보람이 있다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그 첫 집회 때 그 얘기를 말씀을 드렸어요. 부산에 오는 길에 사람이 준비한다고 하지만 예상과는 다르게 당연히 잘 차에 있을 줄 알았던 게 당연한 게 없고 또 준비한 게 없고 워낙 뭐 제가 좀 허술한 면이 있지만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 어쨌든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셔야 됩니다. 다행히도 감사하게도 우리 교우들이 많이 기도해 주시고 그래서 월요일보단 화요일이, 화요일보단 수요일이 그 새로 지은 예배당에 꽉 차는 성도들이 모여서 함께 은혜 받는 시간이 됐습니다. 참 감사하더라고요. 그리고 어쨌든 다른 건 기억 못해도 아마 부산에서 새 양복 사 입은 목사로는 이제 기억을 하실 테니까요. 뭐 그런 사건이야 사실은 제 실수고 사실은 뭐 그때 당시는 뭐 당황스러웠지만 만회가 가능한 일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은 일들도 사실은 우리 인생 살다 보면 참 많지요. 내 예상과는 다르게 당연하다 여겼던 게 그렇지 않을 때에 우리는 당혹스럽고 사실은 생각해보면 변화가 없고 큰 사고가 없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가 하는 것을 새롭게 깨닫습니다. 욥기서가 그걸 잘 보여주는데요. 저는 욥기서의 주제를 이렇게 봅니다. 의인이 당하는 고난. 즉 우리는 의인은 즉 거룩하고 정직하게 살면 왠지 어려움 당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고난에 대한 시각이, 우리는 고난을 벌로 보는 시각이 있기 때문입니다.
고난을 벌로, 즉 고난이라고 하는 건 우리가 그렇게 반가운 게 아니잖아요. 질병이 든다든지 경제적인 손해를 본다든지 사회적 고립을 당하는 건 우리한테 그렇게 선호하는 게 아니죠. 그러다 보니 그게 벌처럼 느껴져요. 그런데 의롭게 사는 사람이 벌을 받는다 생각하니까 이게 잘 받아들여지지 않는 겁니다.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고난은 꼭 벌이 아닐 수 있습니다. 모습은 좀 비슷한데 고생을 하니까 불편하니까 벌처럼 보이긴 하지만 하나님이 고난을 주시는 것과 벌을 내려주시는 것은 좀 다르다는 거예요. 그런 면에서 의롭게 살고 정직하게 살면 우리는 왠지 좋은 결과가 일어날 거라고 하는 좀 등가방정식이 있잖아요. 선하고 착하게 살면 복받을 거야. 그런데 이 결론은 맞는데 과정에는 고난이 얼마든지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걸 욥기가 보여주죠. 그래서 욥의 고난에 대해 당시의 사람들이 생각하는 건, 야, 이런 류의 고난은 이건 네가 죄를 졌으니까 당하는 거야 라는 게 당시 사람들의 생각이라면, 욥기서에 나오는 욥과 하나님의 시각은 아무리 정직해도 아무리 거룩해도 아무리 정의로워도 고난당할 수 있어, 억울한 일을 당할 수 있어 라고 하는 게 욥기의 시각입니다. 다만 그건 벌이 아니라 고난이기 때문에 결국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래서 고난을 견디고 누구에게나 올 수 있는 불행한 고난 앞에 우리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바라만 봐야 돼, 하나님을 기대해야 돼, 기다려야 돼, 이 가르침을 우리에게 주고 있는 거죠. 욥기서 1장 1절은요, 욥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온전하고 정직한 사람, 악에서 떠난 사람. 온전하고 정직하고 악에서 떠난. 욥이 어느 정도였느냐 하면 자녀들과 함께 잔치를 벌이면 그 잔치나 파티에서 혹여라도 말이나 생각에 죄를 지을까 봐, 하나님 앞에 죄를 지을까 봐 그게 두려워서 매일마다 회개의 제사를 드렸던 사람이 바로 욥입니다. 참 정직하게, 그리고 어떻게든 범사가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살려고 애를 썼던 사람이 욥이에요. 뿐만 아니라 욥은 복도 많이 받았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재산을 많이 받아서 그에게 있는 양과 소의 숫자가 참 많아요. 사람들로부터 존경받죠. 지역에 아주 유익하고 유복한 사람으로 살게 됩니다. 소위 말해 신앙과 사회생활에 이 균형, 밸런스가 잡혀있는 사람이었어요. 신앙도 참 좋은데 사회적으로도 인정받는 분이었던 거죠. 여러분, 하나님이 이런 사람 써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런 사람을 좀 더 활용하시면 복음의 전파나 하나님의 일에 거룩한 사역에 얼마나 효과가 있겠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욥을 사용하시긴커녕 그런 식으로 사람들의 영향력을 줘서 엄청난 일을 하기는커녕 욥에게 고난을 줍니다.
어떤 고난을 주는가? 첫째는 스바 사람들이 막 쳐들어와서 소와 나귀를 뺏기고요. 하늘로부터 불이 떨어져 가지고 양과 종들이 죽게 됩니다. 갈대아 사람들 세 무리가 쳐들어와서 낙타와 종들을 빼앗고 죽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나오는 소, 나귀, 양, 낙타 이런 건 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재산 소유를 의미해요. 오늘날 우리로 치면 부동산, 주식 투자, 연금, 저축, 보험 이런 게 하루아침에 다 사라져버린 거예요. 믿었는데 당연히 잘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이게 사기고 이게 신기루고 이게 거짓된 문서였고 다 사라져버린 거예요. 심각하죠. 내 노후를 보장해 줄 거라고 생각했던, 혹은 내가 팔지 않으면, 내가 잘못하지 않으면 그대로 잘 유지되거나 늘어날 거라고 생각했던 재산들이 하루아침에 없어져요. 인생에 이런 고난 겪으신 분들 상당히 많습니다. 당연하게 생각했는데, 당연히 유지될 거라고 생각했는데 한 판에 없어지는 거예요. 그러나 이것은 냉정하게 본다면 재산만 없어진 거죠. 그런데 그 다음 고난은 정말 견디기도 언급하기도 어려운 고난이에요. 즉, 한 집에 있다가 그 건물이 폭삭 무너지면서 욥의 자식들이 다 몰살당하여 죽습니다. 강한 바람이 일어난 거예요. 일종의 자연재해 같은 거예요. 누구 사람에 의해 살인된 게 아니라 자연재해 같은 일로, 영적인 면으로 본다면 하나님이 일으키신 바람 같은 것에 자녀가 다 죽은 거예요. 여러분, 이거 받아들일 수 있을까요? 사람이 살면서 가족의 죽음만큼 충격적이고 슬픈 것은 없을 겁니다. 근데 이런 고난 앞에 욥이 뭐라고 이야기를 하느냐 하면, 내가 알몸에서 나왔은즉 알몸으로 돌아가는 게 당연하고 주신 이도 여호와시고 거두어 가시는 이도 여호와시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마치 문제는 여기 있고 나는 그 문제하고 상관없는 것처럼 점잖게 들리는데요. 욥이 그렇게 평화롭게 얘기한 것 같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그가 머리를 밀고 옷을 찢고 괴로워합니다. 슬픔에 몸부림칩니다. 자식들의 죽음 앞에, 재산과 종들이 죽고 사라진 것 앞에 몸부림치면서 힘들어해요. 그런데 힘들긴 한데 그는 명확하게 말씀하죠. 죄를 짓지 않고 원망하지 않아요. 누구에게? 여호와 하나님께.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죄를 짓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부정하지 않습니다. 거의 초인같이 느껴지는 장면이에요. 와, 어떻게 사람이 이럴 수가 있지? 2장으로 넘어가면 욥은 질병을 얻습니다. 그런데 그 질병 때문에 힘들어하면서도 입술로 범죄하지는 않아요. 사람들이 막 비난하죠. 너의 죄 때문이야. 너 때문이야. 그런데 욥이 하나님 앞에 기도는 합니다. 하나님, 날 좀 죽여주세요. 나 너무 힘들어요. 죽여달라는 기도는 하지만 하나님 앞에 죄를 짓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욥기서가 보여주는 명확한 교훈이 있습니다. 의롭다고 해서 고난이 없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억울한 일이 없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잘하면 우리는 억울한 일, 이런 비참한 일 안 겪을 것 같이 기대하지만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우리도 얼마든지 사고 당할 수 있고, 우리도 얼마든지 재해를 당할 수 있고, 우리도 얼마든지 죽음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해 못할 고난인 거죠. 이해할 수 없는 고난이에요. 우리는 이런 고난이 왜 왔는지 늘 따져 물으려고 하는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욥은 이걸 질문하긴 해요. 하나님 앞에 막 질문하기도 합니다. 이게 왜 이런 일이 일어납니까? 그런데요, 하나님은 이유를 설명하시지 않아요. 이게 참 욥기서가 우리에게 보여주는 놀라운 우리 인생에 드러나는 현상입니다. 하나님은 원인을 설명하지 않으시는데 인간은 계속 원인에 대해 질문합니다. 독자인 우리는 그 원인을 알아요. 이게 사단과 하나님 간의 대화를 통해서 이루어진 거라는 걸 우리는 알아요. 그런데 당사자는 모르는 거죠. 그리고 끝까지 모릅니다. 우리는 아마 우리 죽을 때까지 내가 당하고 있는 고난 중에 일부는 원인을 찾아낼 수 없을지 몰라요. 우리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다 알면 우리가 좀 속이 시원하겠는데 이해하고 양해하든지 양보하든지 이럴 것 같은데 우리의 인생은 그렇게 딱 떨어지는 당연한 것으로만 채워져 있지 않더라는 거예요. 1947년이었습니다. 해방이 되고 얼마 안 있어서 우리 기독교대한성결교회는 총회를 했습니다. 1943년 교단이 폐쇄가 되고요. 일제에게 모든 교회가 다 넘어갔던 적이 있습니다. 우리 교단에서 있었던 일이에요. 신사참배를 거부했던 성결교회는 교단 전체가 문을 닫고 교회가 모두 일제에 의해서 강제 병합이 됐습니다. 그래서 어떤 교회는 병원으로, 어떤 교회는 식당으로, 어떤 교회는 공장으로 활용됐던 것이 40년대 중반이었습니다. 그러나 해방과 함께 이제 교회를 찾는 운동들이 일어났는데요. 일부 교회는 교인들이 준비해서 스스로 찾기도 했지만 이 건물이 큰 교회들은 그렇지 못한 것들도 제법 있었습니다. 이 47년에 1947년 우리 교단의 지도자들이 함께 모인 자리에서 그때 당시 35살의 젊은 목사 김신환 목사가 탄원을 합니다. 앞에 나와서 발언권을 얻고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하면, 우리 성결교회의 모교회인 무교동 예배당이 아직 회복되지 못했습니다. 지금도 여전히 기계가 돌아가는 공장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현재는 이제 무교동 교회는 지금은 서울중앙성결교회입니다. 제1호 교회예요.
우리 모교회를 저렇게 두면 안 됩니다. 우리가 예배당을 회복해야 됩니다. 이 김신환 젊은 목사님의 탄원에 당시 그 자리에 있던 목사님 장로님들이 감동을 받아 즉시로 헌금을 합니다. 그 자리에서. 그리고 그 헌금이 모체가 되어서 무교동 예배당을 이제 공장을 나가도록 돈을 주고 회복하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때 나이 35세 이 김신환 목사님은 이후로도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복음사역, 교회 개척사역에 매진합니다. 그래서 이 김신환 목사님이 은퇴하실 때까지 교회 7개, 성결교회 7개를 개척을 하는데 전국에 많은 교회를 세우죠. 고생도 하고 어려움도 많았지만 이 김신환 목사님은 70 나이에 명예롭게 은퇴하셔서 원로 목사님이 되십니다. 교인들이 다 박수하고 모두가 존경하는 목사님이셨습니다. 이 김신환 목사님에게 아들이 있었는데요. 이 아드님도 아버지를 따라서 목회의 길을 걸었습니다. 이분의 이름은 김기영 목사님이십니다. 근데 이 김기영 목사님이 충남 예산에서 목회하시던 중 51살의 나이에 교회를 건축하다가 급성 간염으로 돌아가시게 됐습니다. 70대 중반이었던 아버지 김신환 목사님은 큰 슬픔에 빠졌죠. 아들의 죽음 앞에 그리고 장례를 치르는데 교회의 사정상 돌아가신 목사님의 유족들은 교회에서 더 이상 살 수가 없었던 겁니다. 40대 후반의 젊은 사모님은 중학생 아들을 데리고 이제는 교회를 떠나서 서울로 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서울에 가서 노점 생활을 하고요. 참으로 어렵고 가난한 생활을 이어갔는데 그때에 이 모자를 받아주고 돌보았던 것이 바로 이 할아버지 목사님 김신환 목사님이었습니다. 중학생이던 아들에게는 마음에 뾰족함이 생깁니다. 우리 아버지가 얼마나 헌신했는데 어떻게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를 이렇게 데려가실 수가 있나? 어떻게 죽을 수가 있나? 그리고 죽은 우리 아버지를 교회에서 쫓아낸다는 건 어떻게 받아들일 수 없었던 이 중학생 아들의 마음엔 적개감이 들었던 시간들이었습니다. 근데 이 아들이 나중에 고백을 이렇게 합니다. 그런데 우리 집안에서 화내고 억울해하는 건 자기 하나뿐이었다는 거예요. 오히려 고생하는 어머니는 하나님 앞에 감사 기도를 드리고요. 오히려 큰 아들을 잃은 할아버지 김신환 목사님은 자기에게 성경을 가르치더라는 거예요. 그때는 잘 이해가 안 된 거죠. 당연히 이해 안 됐겠죠. 누구에게도 사실은 슬픈 순간에도 이 할아버지와 어머니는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정말로 비상식적인 모습을 아들에게 보여줍니다.
가난해서 원망의 마음이 가득해서 교회를 부정하고 하나님을 부정하고 싶은 마음 가득했지만 결국은 고등학교에 진학해서 교회를 나가게 되고 성령을 경험하게 되며 바로 신학교에 진학하게 됩니다. 이 손자는 신학교에 가서 공부를 하고 전도사가 되고 그리고 목사 안수를 받게 되는데요. 그 목사 안수 받던 2004년 할아버지 목사님, 김신환 목사님은 91세로 돌아가시게 됩니다. 이 손자는 목사가 되어서 부목사 생활을 하고 담임 목회 첫 담임지로 강원도로 오게 되는데요. 그의 목회지는 철원성결교회였습니다. 철원교회에서 헌신적으로 아버지가 그랬던 것처럼 또 할아버지가 그랬던 것처럼 시골에서 고령의 성도들을 모시고 묵묵하게 일을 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헌신적으로 일하면서 10여 년 철원에서 목회하던 중에 2024년, 바로 올해입니다. 올해 3월 소양성결교회의 임직 예식이 있었습니다. 대부분 임직식에는 설교를 그 지방 그 회기에 지방회장이 되게 합니다. 올해 지방회장이 저였는데요. 사실 제가 설교를 하면 되는데 제가 설교하지 않고 그 김창현 목사님에게 제가 설교해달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부회장 목사님이시기도 하고 제가 신뢰하고 또 존경하는 후배 목사님이시기 때문에 설교를 해주세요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그 설교가 여러분 아마 우리 교회 교인들은 잘 기억을 못 하시더라고요. 그때 설교가 어떤 내용이었는지 잘 기억 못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그 설교는 우리 지방에 10년 넘게 사역을 하며 목사님과 장로님들 앞에서 김창현 목사님이 처음으로 한 설교였습니다. 그렇게 목사님들 앞에 설교할 기회가 주어지지 않았던 거죠. 그런데 그 설교에 감동을 받은 목사님이 한 분 계셨습니다. 그분의 고향은 부산광역시였고 그분의 고향교회가 바로 부산 수정동 성결교회였습니다. 3월에 임직식이 끝났고요. 봄이 지나고 5월이 되면서 수정동 성결교회가 어려워지고 담임 목사님이 사임을 하고 새로운 목사님을 청빙하려고 장로님들이 기도할 때에 우리 춘천에 계시는 그 선배 목사님이, 야, 내가 지난번에 우리 지방에서 10년 넘게 함께 있었고 지난 3월 달에 설교 들어보니 너무 은혜롭고 참 성령 충만한 목사님이 계십니다 하고 그 자기 고향교회에 이 목사님을 추천하고 소개를 하셨어요. 그런다고 다 되는 건 아니지만 놀랍게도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기적적으로 부산 수정동교회로 청빙받아 가시게 된 겁니다.
이 목사님 취임 예식을 하는데요, 그 자리에 어머님, 사모님이 오셨습니다. 그리고 그 취임식에 아침부터 새벽부터 오후 예배 취임식까지 한자리에 지키고 앉으셔서 눈물로 통곡하신 분이 바로 김창현 목사님의 어머니였습니다. 취임식 때 한 분이 축사를 하셨는데요, 부산 지역을 대표하는 원로 목사님이 축사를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축사의 내용이 너무 놀라웠습니다. 이분이 그러는 거예요. 나는 돌아가신 김기영 목사님하고 함께 신학교를 다녔습니다. 그리고 그 목사님이 돌아가셨을 때에 그 장례식에 제가 3일 내내 갔습니다. 그때 제 마음에는 이렇게 훌륭한 분이 이렇게 젊은 나이에 돌아가시게 하다니 하나님을 원망하는 마음 본인에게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자기는 죽지 않고 자기는 은퇴하고 건강하게 원로 목사가 되었는데 그 이후에 그 김기영 목사님의 후손들 어떻게 사는지 전혀 모르고 살았는데 여기에 그의 아들이 그 장례식 때에 가서 등 두들기던 그 중학생이, 나를 째려보던 그 중학생이 여기에 담임 목사로 오게 되었으니 기적 중에 기적입니다 하는 축사를 하신 거예요. 참 놀랍죠. 어떤 한순간을 놓고 보면 이해가 안 될 때가 있습니다. 억울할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담임 목사님이 바로 저를 부흥 강사로 부른 이유는 다른 게 아니고 임직식에 설교시켰다고 고마워서 한 거예요. 그런데 제가 양복도 안 가져갔으니 얼마나 당혹스러워요. 그런데 저를 소개하며 그 김창현 목사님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무도 자기를 모르는 줄 알았대요. 자기를 인정하는 사람이 없는 줄 알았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나를 인정하시더라는 거예요. 그게 느껴지더래요. 누군가 나를 바라보고 있었고, 억울하고 가난하고 힘들고 속상하고 답답하고 방법이 안 보이던 그 순간에 사실은 그때는 그랬는데 지나고 보니 아, 하나님이 나를 보고 계셨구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셨구나. 이 고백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신앙생활하면서 그런 걸 원할 때가 있습니다. 어려움이 없으면 좋겠다. 고난이 없으면 좋겠다. 힘든 거 없으면 참 좋겠다. 소위 말해 만사형통 술술 풀리는 거 우리 다 원하죠. 그런 인생은 없습니다. 예수님조차도 고난 없는 십자가는 지지 않으셨어요. 죽음과 수모와 고통과 고난이 있기 때문에 십자가의 놀라운 구원이 완성이 된 것이지, 고난이 없고 억울함이 없다면 여러분, 하나님의 부활의 영광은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하물며 그럴진데 우리의 삶에 있는 어려움과 고난, 그건 너무도 당연한 거죠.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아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계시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단은 욥기에서 욥기 1장 9절에 하나님 앞에 이렇게 항변합니다. 욥이 아무리 훌륭해도 까닭 없이 하나님을 섬기지 않습니다. 이런 말을 해요. 하나님이 복을 주셨으니까 하나님을 섬기는 거지, 욥이 이유 없이 까닭 없이 하나님을 섬기진 않습니다. 인간은 그런 존재예요 라고 사탄이 말하는데 하나님은 아니야, 욥은 그렇지 않아 라고 말합니다. 그게 뭘까요? 여러분, 우리의 감사가 이유 있는 감사가 아니라 까닭 없는 감사, 그것이 바로 믿음을 통한 감사인 줄로 믿습니다. 뭐가 있어서 내게 조건이 맞아서 내가 예상한 대로 되어서가 아니라 하나님 때문에 우리는 감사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만사 형통의 삶이 아니라 예수 형통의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고난 가운데도 감사할 수 있고 견딜 수 있는 것입니다. 주시는 이도 여호와, 거두어 가시는 이도 여호와. 우리에게 당연한 것이 있다면 오직 하나 여호와 하나님만이 당연하신 줄로 믿습니다. 내 삶에 다시 한번 주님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고백하고, 당연한 것이 하나도 없었고 내게 주신 것이 모든 게 은혜이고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이 감사한 제목이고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그 믿음이 오늘 나를 세우고 나를 일으키고 나를 살게 하는 능력임을 고백하며 평생을 감사하는 믿음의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